어. 그 저기 저기 제가 그 한방 약차를요 다섯 가지 준비했어요. 그 당귀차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국화차. 예. 그 국화차가 이제 그 한약재 이름은 감국이라고 하는 건데요. 그다음에 구기자차. 구기자 많이 드셔보셨죠? 예. 그다음에 이제 산조인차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다음에 생맥산이라고 있어요. 그 다섯 가지인데 이 우선은 그 당귀차부터 드려볼까? 예. 예, 보 봐봐.
당귀와 구기자는 잘 나오네. 좀 잘 나오네.
예.
어쩔 수 없어.
자, 마, 맛을 좀 보세요. 그 이름 저기 이름 써 있나 거기? 안 써 있나?
네.
그냥 그냥 마셔보세요. 예.
안 먹었어.
음. 됐어, 됐어.
당귀 낙화.
그냥
이건 무슨 차?
맛 맛이 어떠세요?
당귀.
약간 쌉싸름하죠?
당귀. 당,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예, 탕하고 약하고 틀린 점이 탕은 좀 진하고, 아니 그러니까 차는 순한 거잖아요. 순하게 하는 거예요.
내 갔어?
이 그 당귀차는 피를 맑게 해주고 혈액순환 잘 되게 도와주면서 몸속에 필요한 진액을 많이 보충해주기 때문에 이 위로 올라온 열을 이제 가라앉히는 작용이 있어요.
줬어? 잘 먹었어?
우울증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차입니다.
알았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두 번째는 감국차.
감국차요?
예.
이걸 어떻게 끓여야 된다는 거야?
아, 끓이는 거예요?
예.
그냥 당귀 구하셔가지고 그냥 끓이면 돼요.
아니, 비율이 어떻게
아, 비율이요? 보통 이제 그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작은 주먹으로, 작은 주먹으로 이렇게 한 주먹 꺼내가지고요. 보통 주전자 있잖아요. 보통 한, 한, 한 오 리터 정도 주전자? 어, 그 정도 끓이면 돼요. 그러면 당귀 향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니까.
조금 진하게 났어요.
그냥 푹 끓이는 거야? 아니면 뭐 반이 되게 뭐, 뭐 졸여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끓이면 됩니다.
이, 이게 조금 진하게.
그 다음에 이제 감국차예요, 그게.
국화차?
예, 예, 국화차.
응. 조금 진하게. 이건
국화는요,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노란색.
응.
예, 노란색 들국화 있죠? 그게 이제 감국이라고 해서 국화차를 쓰는 건데, 요게 어떨 때 쓰는 거냐면요, 이게 머리를 맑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 집에 있어. 빨리.
수험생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부인 중에서 왜 항상 그 머리가 무겁고 머리가 아프고 하는 분들 있잖아요. 집중이 안 될 때, 이럴 때. 예.
그래서 그, 그 명상 같은 거 할 때 마시고 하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요, 기호기를 지금 요즘에, 예, 이거 지금 먹이거든요.
오, 그렇죠. 좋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요.
저는 당귀하고 구기자를 좋아하고, 예, 예, 당귀도 말린 거 말고 그냥 이파리도 막 있을 때는 집어넣거든요.
예, 예. 좋죠. 예. 오, 좋아요. 예, 좋아요. 예, 좋습니다.
그렇게 사는데 요즘에 그래서 자, 이제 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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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조금 없어졌어요.
없어졌죠?
원장님 얘기 듣고 이제 요즘에 많이 나아졌어요.
예. 예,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근데 원장님, 이게 국화가 근데 찬 성질이
예.
이거
있어가지고
예.
국화가 그 언니가 준 국화지?
찬 그러니까 저는 엄체질이라 그러더라고요.
불
그 사람은 산도
아.
노란데.
하면 안 좋다 그러던데.
아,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이제 차같이 마시는 거죠. 차같이 마시는데 요 찬기운이 머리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예, 기, 기, 기운이. 그래서 머리가 맑아지는 거예요.
아, 음,
예. 그리고, 어, 같은 찬기운이 약이라도 가슴으로 가는 게 있고, 어, 위장으로 가는 게 있고 대장으로 가는 게 있고. 근데 가, 이 강국, 이 국화는 찬기운, 시원한 기운이 이 머리에 올라가요. 그러니까 머리가 맑아져요.
음.
그리고 이제, 에, 다음에 구기자차. 그거 윤 선생하고 저기 같이 너도 같이 먹어. 어. 맛있어?
저는 여기 여기다 따라주세요.
맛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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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당귀차를 너무 많이.
저는 여기다 따라주세요.
<laughs> 예.
컵이 아깝잖아.
어, 가지고 와서 따드려요.
컵이 아깝잖아.
이제 세 번째는 구기자차입니다. 예.
다 드시지 마시고 조금씩 드셔보세요.
좋은 거라서 감사합니다.
예, 다, 다 드셔도 관계없습니다. 예. 이 구기자는요, 정을 보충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성들 그 저 호르몬 분비가 좀 덜 되고 이런 분들은 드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색깔이 붉잖아요, 구기자가. 원래 붉은 색깔이 이 심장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마음 편하게 해주고 몸속에 이 이렇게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요, 눈물도 마르고 입도 마르고 모든 분비물이 다 마르게 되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많이 보충해주는 가장 좋은 약 중에 하나가 구기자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산조인차. 이 산조인차가 아, 이 불면증에 너무너무 좋은 차예요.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이 혹시 불면증이 있는 분들은 저희가 산조인 좀 드릴 테니까 가져가서 끓여서 드셔보세요.
자, 장국장은 사면 되고. 음,
<laughs> 이따가 저기 필자한테 이야기해서 달라고 하십시오. 있으면.
이 구기자가 구기자는 뭐 사면 돼.
예. 마셔보세요. 산조인도.
그건. 응.
맛이 아주 어, 그윽하고 좋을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요, 여기까지는 이제 조금씩 마시고요. 제가 제일 마지막에 설명드릴 이 생맥산, 생맥차, 요거는 약재가 세 가지가 들어가요. 인삼하고 오미자하고 맥문동. 예.
아.
그래서 이게 생맥차라고 하는 건데요. 아, 이게 비율이 이, 예, 그 오미자 일 대 인삼 이 대 예, 맥문동 이, 이런 비율로 끓이는 거거든요. 이게 여름철, 여름철 기운을 보충하는 데는 최고로 좋은 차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기 생맥차는 좀 많이 드려.
맥문동.
다 한 컵씩 드시고 가시면 돼요.
맥문동이 뭐야?
그래서 어, <laughs> 예, 예, 그 맥문동하고 인삼하고 오미자인데 비율이 맥문동 이 대 인삼 이 대 오미자 일이에요.
한 저기 약상에 가면 줘. 세 개.
어, 요 비율로 해서 이거를 많이 끓여가지고요.
인삼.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물 대신 마시는 거예요. 여름 한철 건강하게.
그 원장님 그러면은 이게 지금 이게 큰 스님 원장님 그 진명해 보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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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너무 좋아요.
이거 끓여드려도 되나요?
너무 좋아요. 최고예요.
어, 그렇구나.
예, 예, 예.
그럼 가다가 당장 또.
<laughs> 예, 당장 그거를 많이 하셔가지고요. 냉장고에 쟁여놓으세요. 보리차 같이.
네, 그렇게 지금.
어, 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름을 이런 건강한 한방차와 함께 건강한 가정, 건강한 행복한 가정 보내시면서 지내시기 바랍니다.
저기 안 먹으려고 그러면 꿀 같은 거 좀 넣어도 되나요?
아, 꿀이요. 예, 좋습니다. 예, 넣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전 이번 달 강좌를 건강차와 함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같은 거 새콤한 차를 드셨나요?